이 볼린저밴드가 일분봉상에서 추세가 이렇게 쭉 벌어졌을 때 이런 자리들을 기준으로 하단선을 찍고 다시 중심선으로 회귀하려는 원리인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헷갈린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ATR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이 자리가 명확한 추세의 방향성이 보이는 자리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메타트레이더와 해외증권사를 사용하시면 나스닥 한 계약 기준 130만원, 최소증거금 13,000원부터 해외선물 거래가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의 고객센터 혹은 해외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난 ATR 영상에 이어 오늘은 볼린저밴드와 ATR 매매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ATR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ATR과 볼린저밴드가 가장 잘 맞는 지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오늘은 ATR과 볼린저밴드를 활용한 매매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ATR과 볼린저밴드가 잘 맞는다라고 제가 설명드렸던 이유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린저밴드를 볼 때 평균적으로 회귀 원리를 이용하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회귀 원리를 이용했을 때는 RSI와 굉장히 잘 맞지만 여기서 볼린저밴드는 예외가 하나 있다라고 설명드렸었죠. 그건 바로 수축과 팽창에 대한 원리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린저밴드가 상단선을 팽창을 하면서 이렇게 쭉 벌어질 때 이런 자리에서는 추세가 변환되는 시점인가, 아니면 하단선을 찍고 상단선을 찍고 다시 원리 자리로 되돌아오려는 성질인가, 이런 부분들을 이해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볼린저밴드의 수축과 팽창의 원리와 ATR의 확산의 원리를 이용하면 이 두 개의 타점이 굉장히 잘 맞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볼린저밴드의 수축과 팽창의 원리를 이용한 ATR의 추세 반전 매매 타점 찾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 설명드렸던 부분들이 어떤 부분이냐면 이 ATR이라는 지표는 결국에 평균 가격에서 얼마나 벗어나 있는가, 출렁이는가를 나타내주는 지표라고 설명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평균에서 얼마나 출렁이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 결국 평균에서 얼마나 벗어나 있는가에 대한 부분들이 핵심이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런 부분들을 볼린저밴드의 수축과 팽창으로 인한 추세 반전과 굉장히 타점이 잘 맞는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린저밴드만 단일로 사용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 볼린저밴드가 일분봉상에서 추세가 이렇게 쭉 벌어졌을 때 이런 자리들을 기준으로 하단선을 찍고 다시 중심선으로 회귀하려는 원리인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헷갈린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ATR을 기준으로 살펴보면 이 자리가 명확한 추세의 방향성이 보이는 자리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서 볼린저밴드가 이렇게 쭉 벌어졌을 때 우리가 이 벌어졌을 때를 기준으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볼게요. 이 차트상에서는 이 지나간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를 봤을 때 아, 여기 자리가 확산의 자리구나, 팽창의 자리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막상 이 자리에서 본 볼린저밴드가 하단선을 터치하고 다시 반등하려는 듯한 모습으로 보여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ATR과 함께 연계해서 보면 지금 자리는 ATR이 20의 구간을 벗어난 자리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즉 강한 가격의 확산 자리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즉 한쪽으로 강하게 매도세가 기울어졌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럼 여기서 나타난 장대 음봉과 볼린저밴드 하단선이 팽창하는 자리를 보고 그럼 이 자리는 매도 타점이라는 명확한 기준이 생깁니다. 자, 그럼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도 포지션을 진입을 하고 그러면 여기서 익절 타점 혹은 언제 포지션을 정리해야 되는가, 이 부분들은 결국 ATR이든 볼린저 밴드든 무한정으로 상승한 자리는 없기 때문에 여기서 중심선 혹은 ATR 20 근처에서 우리가 익절 전략을 선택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다른 자리도 한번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ATR이 10 미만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다가 한번 볼린저 밴드가 팽창을 하면서 여기서 20의 구간을 돌파를 했어요. 이런 자리들. 여기서 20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하락이 쭉 추세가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졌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매도 포지션으로 진입을 하고 ATR도 20의 선을 돌파했으니까 이런 자리에선 매도의 포지션으로 기울어지고 있다라는 확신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여기서 ATR이 다시 20의 선을 이탈을 하거나 혹은 중심선을 돌파할 때 우리가 익절 전략을 선택을 하면 되겠죠. 그리고 반대로 여기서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 이런 상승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가 상승으로 이렇게 쭉 벌어졌을 때 ATR도 동일하게 20의 선을 돌파를 했어요. ATR도 20의 선을 돌파를 하면서 볼린저 밴드가 확산이 일어났을 때 이런 자리에서 반대로 우리가 매수 포지션에 확신이 생기는 거죠. 즉 우리가 여기서 볼린저 밴드가 벌어지고 다시 또 줄어드는 구간에서는 우리가 이 ATR을 기준으로 진입 근거를 산정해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볼린저 밴드의 팽창이 명확한 가격의 확산의 근거도 같이 가져다주고 있냐를 ATR로 우리가 판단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볼린저 밴드의 팽창에 대한 부분들에 대한 노이즈를 우리가 ATR의 확산의 자리로 우리가 판단을 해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우리가 볼린저 밴드만 활용을 하고 있었다라든지 아니면 기존에 RSI를 연계해서 단순하게 과매수 과매도 자리와 볼린저 밴드의 시그널만 우리가 봤다라고 하면 ATR과 함께 연계해서 봤을 때 조금 더 확실한 타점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이 이외에도 뭐 EMA라든지 ATR은 다른 지표들과 연계해서 살펴봐도 굉장히 훌륭한 지표에 해당하니까 기존의 볼린저 밴드만 단일로 사용하고 있었다라고 하면 오늘 ATR도 함께 연계해서 살펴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해외증권사 계좌개설 혹은 메타트레이더 관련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고객센터 혹은 해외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불개미 트레이더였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